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영어의 신 제임스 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W에서 발생하는 치순 M과 치순 B, 그 다음에 V에서 발생하는 치순 M에 대해서 강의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W와 아, Y, 반모음이죠. 반모음. 반모음이란 이름부터가 이제 모음 같은 역할을 한다 이런 뜻인데, 이거 착각 금물입니다. 이거 명백한 자음입니다. 네, 여기 왼쪽에 W, Y equal J라고 써 있는 건 발음 기호죠. 네, W에서 나오는 발음은 우입니다. 알파벳 W와 O에서 나오죠. one 할 때 아래, one 할 때 O에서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Y는 E라는 발음인데 이거 역시 발음 기호예요. 네, J로도 표기합니다. 이 E는 발음 요령은 혀의 양 날개 있죠? 양 날개가 어금니, 윗 어금니 양 옆에 이렇게 붙이는 거예요. 양 날개를 윗니 어금니에 붙이면서 E라고 발음하면 됩니다. 그래서 모음 E와는 구분을 합니다. 우는 W와 O에서 발음이 나옵니다. 우는 어디서 발음이 나와요? W와 O. 이 발음이 나오는 철자는 Y와 여기 ear의 Y죠. 그 다음에 U, union의 U, 그 다음에 European 할 때 E에서 나오죠. 이 발음은 어디서 나옵니까? Y와 U와 E에서 나옵니다. 자, 그래서 정관사 the가 있죠. 이 the는 모음 앞에서는 D라고 발음합니다. 그러나 우나 이로 발음되는 발음 앞에서는 the라고 하죠. 그래서 the one이 아니라 the one, the year가 아니라 the year, the union이 아니라 the union, 그 다음에 the European이 아니라 the European Union. 네, 이 발음들은 학생들은 시험 문제로도 나오지만 어른들은 이건 상식이죠. 영어 회화를 하려면 이거를 알아야 돼요. 그런데 깜빡하고 틀리게 발음할 수도 있어요. 그러면 그때마다 아, 차 이거 이거 자음이었지 하고 바꾸면 됩니다. 너무 강박관념은 갖지 마세요. 그러나 상식적으로 알고는 있어야 됩니다. 자, W에서 나는 발음이 우 외에 치순 M과 치순 B가 있습니다.
치순 하면 F하고 V 발음 생각나시죠? 윗니와 아랫입술에서 발음되는 것입니다. 이건 모두 W 발음이고 원어민들은 이 발음을 아예 이상하기는커녕 당연시합니다. 그러나 그들은 자기들이 그렇게 발음하는 걸 모릅니다. 영어를 배우는 외국인으로서 한국인들 내지 아시아인들은 이 발음을 인정을 해야 됩니다. 아시아 사람들은 나는 똑바로 발음할 거야, 이거, 이거부터가 편견입니다. 말은 부드럽고 쉽게 발음합니다. 용이성 때문에 똑바로 발음하면 듣는 이를 긴장시키죠. 그래서 진짜 회화에서는 이런 현상이 수시로 나타나고, 진짜 회화 말고 비교적 느린 편인 W를 치순 M이나 치순 B로 발음합니다. 이런 현상은 영어를 모국어로 사용하는 원어민들의 공통적인 현상이에요. 영국이든 미국이든 캐나다든 어디든 다 똑같은 현상입니다. 이거는 자연스럽게 말을 하다 보니 용이성을 추구하다 보니까 생기는 현상으로 이런 현상을 인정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이런 거를 누가 가르쳐 드립니까? 이 세상 어디에서도 가르쳐 주지 않는 걸 가르쳐 드리면 고맙게 <laughs> 여기셔야 되는데 욕하고 도망갑니다. 그거는 그 사람들 운명이니까 그런 분들은 죽을 때까지 영어 듣기는 폭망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우리말이 아닌 영어는 원어민들의 습성을 그대로 받아들일 때 비로소 듣기에 자유가 옵니다. 그럼 한번 <laughs> 살펴볼게요.
And what's great is that lots of friends have ended up in this part of London. And what's and what's And what's and what's and what's and what's great is that lots of friends have ended up in this part of London. And what's great is that lots of friends have ended up in this part of London.
자, 여러분 제 입을 보세요. And what's great is lots of friends ended up in this part of London. 네, 제 입을 보세요. 엠오치라고 그랬어요. 엠오치. W가 으 하다 보니까 윗니에 아랫입술을 안쪽이 단 거예요. F 발음이나 V 발음처럼 F나 V처럼 이게 단 거예요. 그러면서 M 소리가 난 겁니다. M, M. 제 입을 자세히 보셔야 돼요. M. 이거를 편하다고 그냥 M으로 M 하면은 난리 납니다. 왜 난리가 나느냐? 이 말함과 동시에 뜻을 알고 듣는 동시에 뜻을 알아야 되는데 그건 본능이 하는데 입을 M처럼 해버리면 이 쉬운 what라는 단어 하나를 못 알아듣게 됩니다. 그래서 뭐 M 하면 안 됩니다. M. 반드시 치순 M으로 발음을 하셔야 됩니다. M.
Much, and much. 입모양 잊으시면 안 됩니다. 이, 이런 거 같은 경우도 자막이 있기 때문에 what인 줄 알지, 자막이 없다면 말은 자막이 없죠. And watch, and watch 하면은 emote라는 단어가 있는 줄 알고 이 쉬운 and하고 watch 하나 못 알아듣게 됩니다. And watch.
I have um, water and soap. I have um, water and soap. I have um, water and soap.
I have some water and soap. Some은 어, have에서 치순 조음점에 계속 대고 있겠죠. V 하면서 I have. 근데 um이 단어예요. 이거 한국 사람들은 이런 um 같은 거, um이나 a 같은 거는 다 걷어내고 배워요. 그거 정신 나간 짓이에요. 이 사람들은 이런 거를 안 넣고는 말을 못 합니다. 단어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런 정도의 뜻을 가진 단어로 여기셔야 돼요. 그래서 이런 거를 빼내고 연습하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I have 에서 V를 대고 있을 거 아닙니까? 치순 조음점에. 그 다음에 um을 하려고 하다 보니까 체스트보이스니까 숨이 묻어나서 V가 F로 바뀐 겁니다. I have from, 네, from이 아니었죠. I have from water. 여기에서는 W는 water에서 W는 치순m이 돼서 water가 됐는데 T 조음점하고 기본 조음점이죠. CH 발음 있죠. 치, 치. 이 발음. 이것도 T와 조음점이 같기 때문에 기본 조음점끼리는 서로 왔다 갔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T 대신에 Ch가 돼서 모처, 모처가 된 거고, 모처의 R이 R 다음에 and가 있는데 and를 은이라고 발음했어요. 그래서 은 위에 R이 올라타서 은, 모처런, 모처런, 네, 모처런, soap. 이 water는 다큐에서 안 나올 수가 없죠. 역사든 비행이든 자연이든 물이 빠지고는 다큐를 찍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영국 다큐든 미국 다큐든 water가 자주 나오는데 양쪽 다 모터 또는 머사 또는 뭐하, T를 H 성문폐쇄 조음점에서 H로 발음한다. 물론 water라고 똑바로 발음할 때도 있죠. 그렇지만 편한 게 용이성 위주이기 때문에 모터라는 발음이 더 많습니다. 이거 역시 편하게 발음하겠다고 자기 멋대로, 외국인인 한국인 멋대로 남의 말을 M으로 발음해서 모터는 soap, 모처는 soap 하면 안 됩니다. 반드시 치순m으로, 아까 대문짝만하게 제가 보여드렸죠. 치순m으로 모처는 soap, 물과 비누죠. 물과 비누. 치순m으로 반드시 발음하셔야 됩니다. 이거 역시 만약에 자막이 없으면 자동차 모터인지 모터런인지 알 길이 없습니다. Water는 soap이었습니다. 다음 보시죠.
Oh, no, there was one from your mum. She said, don't forget lunch and her leg's hurting again.
Oh no, there was one from your mum. She said, don't forget lunch and her legs hurting again. Oh no, there was one from your mum. She said, don't forget lunch and her legs hurting again.
One of those one from your mom, she said, don't forget lunch and her legs again. 이랬죠. 여기에서 one from your mom을 one, one, one을 W를 one from your mom 이라고 했어요. One from your mom을 one from your mom. One 역시 one이라고 W를 치순 B로 발음한 것입니다. One from your mom, 입술 조심해야죠. 치순 B, 치순음으로 발음하셔야 됩니다. One from your mom. 다음 또 보시죠.
You see, I think you've forgotten what an unusual situation you two have. You see, I think you've forgotten what an unusual situation you two have. You see, I think you've forgotten what an unusual situation you two have.
You see, I think you've forgotten what an unusual situation you two have. 네, 이거 치순 조음점에서 나왔던 문장이죠. 뭐는 what하고 우리가 n으로 알고 있는 부정관사 은이에요. What과 은을 연달아 발음하니까 what은인데 what은인데 t를 성문 폐쇄 조음점에 h로 발음해서 what은, what은을 빨리 발음하니까 one. 여기에서 one을 치순 m으로 발음하니까 one. 이어서 unusual이니까 one unusual. You see, 너희 알지? 나는 I think, 나는 생각한다. You've forgotten. 너희가 잊었다고. What? 무엇을? 너희가 잊었다고 뭐를? 무엇을? 무엇은 an unusual situation. 하나의 비정상적인 상황을. 그 상황은 you to have. 너희가 가진 이었죠. 다음 보시죠.
I've always wondered what, um... I've always wondered what, um... I've always wondered what, um...
A voice wondered bottom. 네, wondered를 wondered, 치순 B로 발음했고 what을 what으로 발음했죠. 치순 B로. 둘 다 치순 B로 발음했습니다. Wondered bottom. 다음 볼게요.
Well, it was lovely to meet you. Well, it was lovely to meet you. Well, it was lovely to meet you.
Well, it was lovely to meet you. 이 was를 it was라고 했죠. 치순 B로 발음했습니다. It was. 다음 보시죠.
But what would you say if...
I'm sorry.
But what would you say if...
I'm sorry.
But what would you say if...
I'm sorry.
But what would you say from 했죠. But what would you use죠. What은 무엇이라고 그랬죠. 치순 M입니다. Would는 would라고 했어요. would. would는 치순 B에 would의 D를 T로 발음한 거죠. would. would인데 would. 그래서 이어서 U가 오니까 would you. 이어서 발음하면 would.
What to say 이 된 거죠. 이런 거 자막 없이는 못 알아듣습니다. 그러나 원어민들은 이런 발음을 이상하다고 생각을 안 합니다. 왜냐하면 자기도 그러기 때문이거든요. 이런 건 저절로 일어나는 현상이죠. But 그러나 what 무엇이 would 했을 것이냐, you 너, say 말하는 거, if 만약, um 그러니까. 지금까지 W에서 나오는 치순 M과 치순 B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지금부터는 알파벳 V에서 V죠, V, V, V에서 나오는 치순 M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걸 모르면 현재 완료 있죠. 현재 완료. 현재 완료 중에서도 부정 현재 완료. Have not 피피, haven't 피피죠. 현재 완료가 많이 나오죠. 회화에서는 뭐 한 적이 없다, 해왔다 이런 것들. 네, 이런 말들 우리도 많이 표현하잖아요. 그래서 현재 완료 부정이 많이 나옵니다. 회화에. 치순 M을, V에서 나오는 치순 M을 모르면 아예 못 알아듣습니다. 상급자고 뭐고 뭐 따질 필요도 없습니다. 그냥 짐작하고 웃을 뿐이지 말을 뒤에 피피는 알아들을 수가 있으니까 대략 짐작하고 웃을 뿐이지 이게 아 현재 완료 부정이구나 라는 걸 못 알아듣습니다. 그러나 이거를 똑같이 연습하게 되면 누구나 누구나 현재 완료 부정을 알아듣고 원어민과 똑같이 현재 완료 부정을 말할 수 있게 됩니다. 한번 살펴볼게요.
I haven't had a girlfriend since, well, since puberty. I haven't had a girlfriend since, well, since puberty. I haven't had a girlfriend since, well, since puberty.
무슨 말인지 알아들으실 수 있겠어요? 네, 치순 M을 모르면 못 알아듣습니다. 자, 설명을 하면 I haven't는 I haven't이 됐어요. 여기까지 이해 가시죠? I haven't. 그런데 이거를 이어서 발음하니까 haven'이 됐습니다. haven't. I haven't이 haven'이 됐어요. haven'이 V를 치순 M으로 발음해서 암은, 암은, haven'이 암은이 됐네요. I haven't가 암은. 그 다음에 had하고 a는 이어서 header인데 header에서 D가, head의 D가 N이 됐습니다. 기본 조음점 같은 기본 조음점이니까 header가 henner로 됐어요. henner에서 H가 날아가서 enner가 됐습니다. 암은 enner. 이어서 발음하니까 아메너, I haven't had 어죠. I'm a, I'm a girlfriend since, girlfriend since. 네, 그 다음에 well since puberty. 네, 나는 가진 적이 없다, 여자친구를. 언제부터? Since, well, 충분하게 말해서 well since puberty. Puberty는 사춘기예요. 사춘기 때부터 여자친구가 없었다라는 얘기죠. I'm a girlfriend since, well since puberty 였습니다. 다음을 보시죠.
And I haven't got hair. And I haven't got hair. And I haven't got hair.
안 하고 해 이랬죠. And는 and로 했고 여기서 자막 없이 들으면 am으로 들립니다. Am, I am got. 뭐 수동태네요. 이런 식으로 엉망이 되는 겁니다. 해설을 하면 I haven't가 I haven't, I haven't이 H가 날아가서 이어서 발음하니까 haven't, haven't까지 이해 가시죠. Haven'에서 V가 치순 M으로 발음됐습니다. 그래서 am은, am은, am은 다음에 got hair. 여기 got에서 T 역시 성문 폐쇄음으로 흐로 배워. 거흐, 거흐. 암은 거 hair가 됐던 겁니다. 암은 거 hair. 거기에서 and까지 더해지니까 안, am, got, hair가 됐던 거죠. 안암이 and I haven'이었습니다. 안암. 이 입모양 중요하죠. M처럼 암 하면 안 되고 안암. M을 치순 M으로 하셔야 됩니다. 안암. 아까 입모양 윗니에 아랫입술 붙이는 거 안암. And I haven't. 안암. 안암 got hair. 이건 뭐예요? And I. 그리고 나는 haven't. 가진 적이 없다. Got. 무어가 없는 걸 가진 거죠. 피피죠. Haven't got이 가진 적이 없다. 그 다음에 hair. 머리카락이죠. 머리카락을 가진 적이 없었다. 대머리가 아니라 머리숱이 없었다. 머리숱이 있었던 적이 없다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치순 M과 치순 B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제가 여지껏 조음점 강의를 쭉 해드리고 있는데요. 그 이유는 같은 조음점, 같은 조음점끼리 발음이 서로 왔다 갔다 한다는 걸 이상하게 생각하지 말자. 그 다음에 한 단어에 한 가지 발음만 있다고 맹신하지 말자. 그 다음에 똑바로 발음해야 된다고 강박관념을 갖지 말자예요. 조음점만 알고 용이성만 아시면 이 강의들을 수강하시는 목적을 달성하신 겁니다.
네, 너무 정확한 발음을 원어민한테 기대하지 말자. 조음점이 같은 발음들끼리 서로 왔다 갔다 한다 정도만 아시면, 각 발음의 조음점은 무엇이다, 이 정도만 아시면 성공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나머지 기타 발음들 있죠. 비음과 L과 R 이런 발음들에 대해서 강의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고들 많으셨습니다. 이 강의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